네, 안녕하십니까. 유월 이십팔일 금요일이고요. 아, 일단 집에서 지금 준비하다가 어플 키자마자 하나 들어와가지고 요거, 요거 하나 들어와가지고 요거 잡고 지금 빨리 이동합니다. 강서구청 근처에서 동탄역 근처로 가는 겁니다. 육만 원짜리고 뭐 시간은 한 시간 좀 넘게 걸릴 것 같은데 오늘 금요일이니까 얼른 좀 멀리 남쪽으로 내려가서 한번 타보겠습니다. 자전거 충전 아직 다 안 됐는데. 네, 여기 동탄 도착했습니다. 동탄역 거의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고요. 시간은 정확하게 한 시간 딱 걸린 것 같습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 분. 동탄역 저기 가게 많은 데로 가서 한번 앉아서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동탄역 쪽으로 가다가 바로 그 린스하우스? 린스하우스? 그 아파트 쪽에서 콜이 하나 떴습니다. 직선거리 팔백 미터 거리인데 동탄역 반대편으로 가로지르는 도로가 없어서 뺑 돌아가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 팔 분 정도 걸립니다. 팔 분에 이만 원짜리 콜입니다. 네, 들어가십시오.
감사합니다.
도착했습니다. 여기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에도 가게들이 조금 있거든요. 예, 천천히 한번 한미약품 쪽으로, 뭐 금요일이니까 뭐 이쁜 콜들 많이 주지 않겠습니까? 네, 지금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걷다가, 그리고 플러스 한 십 분 정도 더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. 걸어서 한 오 분, 육 분 거리에서 출발해가지고 수지 풍덕천동 가는 거, 예, 사십육 케이. 수지가 근데 요새 많이 어렵거든요. 그래도 오늘 금요일이고 평일과는 다르게 뜰 거니까, 예, 이동해서 좋은 콜 낚아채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히 안전운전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. 운행시간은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렸고요. 지금 수지구청 쪽으로 걸어 나가는데 대전 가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대전 가는 콜 요거. 근데 고객님이 취소를 하셨다고 상황실에서 전화가 오네요. 근데 사실 저도 반반이었습니다. 이게 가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. 다행이죠. 뭐, 뭐 다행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대신 안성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안성. 이번 달에 오랫동안 안 가던 안성을 굉장히 자주 가네요. 예, 살짝 쫄립니다. 쫄리는데 뭐 어떻게든 답이 안 나오겠습니까? 오늘 금요일인데 안전운전해서, 예, 안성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안성 신소현동 도착했습니다. 어, 운행시간은 오십 분 조금 안 걸렸던 것 같습니다. 오십 분 조금 안 걸렸고, 저기 여기 바로 맞은편에 안성 먹자골목이 있습니다. 저기 먹자골목 쪽 가서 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직 뭐 한 시도 안 됐으니까. 아, 제발 서울 올라가는 콜 하나만, 맞춤 하나만 딱 들어오면 진짜 좋겠는데. 네, 여기 맞춤 왔으니까 올라가는 것도 맞춤 하나 진짜 간절합니다. 집중해 보겠습니다. 먹자로 건너가는 와중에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용인 신봉동 가는 거. 아까 수지구청에서 여기 왔는데 여기서 또 바로 용인 가는 거. 수지 저기 신봉동 따당이네요. 따당. 왔다 갔다 오만 원에 잡았습니다. 아주 좋죠. 근데 지금 도착했는데 고객님 좀 기다려달라 해가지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. 아, 금요일 답네요. 예, 좋습니다. 네, 신봉동 가면 뭐 용인까지 가면 서울 가는 건 크게 걱정 없으니까 그냥 안전운전해서 네, 용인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여기 수지, 수지 엘지 빌리지 운행시간 한 사십오 분 걸렸고요. 고객님이 팁 만 원 더 줬습니다. 한 십 분 기다려서 고맙다고. 저분 고향이 또 부산이네요. 예, 저도 부산인데 이러면서 뭐, 뭐 그런 이야기 하면서 올라왔습니다. 지금 시기가 일단 한 시 오십 분이고 아무리 금요일이지만 지금 여기서는 콜 받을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죠. 그렇기 때문에 기사님들 모아가지고 강남 택틀에서 강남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신봉사거리 쪽에서 택시 택틀 하려고 했는데 전혀 <laughs> 택시가 안 지나가네요. 근데 다행히도 콜이 하나 떴습니다. 역북동 가는 거. 용인 역북동 또다시 반대로 내려가네요. 근데 출발지가 수지구청 그쪽이라서 또 공유킥 타고 좀 달렸습니다. 역북동 가서 믿음의 금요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역북동 도착했고요. 어, 운행시간 한 삼십 분 걸렸고 현재 시간 세 시 십삼 분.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크게 없거든요. 그냥 첫차 기다려서 첫차 타고 올라가는 방법도 있고, 저 위에 둔전역 쪽에 트루카가 있습니다. 트루카가 있는데 뭐 그렇게까지 해서 빨리 갈 이유는 없고, 믿음의 금요일 믿고 한번 <laughs> 금양장, 김양장, 김량장동 쪽으로 한번 걸어 나가 보겠습니다. 예, 집중해서 콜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콜 잡았습니다. 분당 구미동 가는 거 이십삼 분 운행에 이만 오천 원. 아니, 무조건 가야죠. 무조건 가야죠. 무조건. 오, 역시 <laughs> 믿음의 금요일. 거리도 오 분 거리 걸어서 오 분 거리 출발지가. 조심히 이동해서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분당 구미동 도착했습니다. 운행시간은 이십삼 분 정도 걸렸고요. 아, 현재 시간 딱 네 시입니다. 한 이삼십 분 있으면 해가 니읒니읒 저기 밝아올 겁니다, 하늘이. 아, 근데 방금 이 사람, 아, 오는 내내 이십삼 분 동안 오천 원이 비싸니 안 비싸니 이거를 반말 섞어가면서 이야기를 하는데, 아, 딱 미치겠더라고요. 아, 막 확실히 대리운전은 감정노동입니다. 아, 저기 서울 택시들 막 지나가는데 만 원에 좀 태워달랄까? 아, 근데 지금 뭐 좀 있으면 여기 뭐, 뭐 첫차 안 다니겠습니까? 저 일단 지하철역 쪽으로 한번 잘 걸어 나가 보겠습니다. 지나가는데 버스가 저 뒤에서 오는 겁니다. 근데 보니까 강남역 가는 거야. 강남역 가길래.
네, 아우, 정신을 못 차리겠네. 졸다가 양재에서 왕십리 가는 거 얼른 잡고 내렸습니다. 올라가는 길이니까 잡고 내렸고, 고객님이 저기 소공동인가? 경유해서 좀 가달라고 현금 이만 원 더 준다고 그래서 알겠다 했습니다. 지금 내려서 자전거로, 자전거로 한 칠 분 탔거든요. 아이고, 잠은 깨서 좋네요. 예, 끝까지 안전운전해서 네, 왕십리까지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왕십리 도착했습니다. 저기 남산 무슨 뭐 아이리스 아파트 들렸다가 여기까지 오는데 운전만 한 거는 운행 시간은 딱 삼십이 분, 예, 삼십이 분 걸렸는데 여자 두 분이었거든요. 도착지에서 안 일어나가지고 계속 아, 욕 받습니다 지금. 근데 지금 이만 원 받지도 못했습니다. 갑자기 핸드폰이 인터넷이 안 터진다고, 예, 뭐 지금 바로 올라가서 주신다고 계좌 달라 해서 계좌 주고 나왔는데 지금 시간은 여섯 시고요. 요 앞에 상왕십리역 이 호선 있는데 이 호선 타고 집에 가겠습니다. 이제 예, 많이 피곤합니다. 지금 지금 해도 다 뜨고, 예, 완전 날 밝았네요. 자전거 펑크가 났습니다. 아니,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자전거 펑크가 나가지고, 사실 어제 펑크가 났거든요. 자전거가 수리했는데 또 펑크가 나 있네요. 이거 아, 피곤해 죽겠는데. 아, 자전거 끌고 지금 일 킬로미터를 또 가고 있습니다. 배고프고 피곤하고 지금 잠 오고 죽겠습니다. 네, 집에 도착했습니다. 그거 아시죠? 하, 진짜 몸이 고되고 피곤한데 뭔가 너무 힘들어서 술은 한 잔 딱 하고 싶은 거. 저 맥주 안 좋아하는데 지금 게다가 통풍이라서 손가락 통풍 걸려가지고 맥주 먹으면 안 되는데 맥주 생각이 너무 나서 맥주 한 잔 합니다. 아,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 분입니다. 일곱 시 오십 분 도착했고, 자전거 가게 문 안 열어서 그 앞에다가 놔두고 어제 고장난 거 고쳤던 사람인데 요 또, 또, 또 똑같이 펑크 났다고 이야기 문자로 전해놓고 집에 공유 킥보드로 왔습니다. 공유 자전거. 오늘 매출이, 매출이 한 삼십팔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팁까지 포함해서. 여덟 시 반에 첫 콜 잡아가지고 마지막 콜 운행 완료하니까 이제 여섯 시였거든요. 아홉 시간 반 일했네요. 아홉 시간 반.
아홉 시간 삼십 분 동안 총 여덟 콜 탔습니다. 여덟 콜. 여기 우리 동네에서 동탄, 동탄에서 동탄 빙바리 하나, 거기서 수지, 또 수지에서, 수지에서 안성, 예, 안성 신소현동 갔다가 신소현동에서 또 수지 신봉동, 따당이었죠. 그리고 신봉동에서 또 용인 역북동으로, 역북, 역북동으로 한 번 더 꺾고, 역북동에서 분당 구미동 올라간 거 잡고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버스 타고 강남 올라가다가 양재에서 서공동 경유해서 저기 왕십리 가는 거. 근데 하, 아까 말씀드렸지만 바로 입금해 드릴게요 해놓고 아직 입금을 안 했네요. 어쨌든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거의 열 시간 가까이 일을 하고 이렇게 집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어, 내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. 장마에다가 또 날도 더우니까 식중독, 식중독 같은 거 조심하시고 여름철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들어가세요.